우리의 거처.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시편 구십 편 일 절 시구백일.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산다는 것의 기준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모세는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라고 합니다. 거처라는 것은 먹고 마시고 잠자고 성장하고 사랑하고 도와주며 사는 곳입니다. 당신의 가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자신의 거처가 되셨다는 것은 가정이었다는 것입니다. 가정에는 당신이 필요로 하는 것이 다 있습니다. 피곤하면 마음 편하게 다리 뻗고 쉬는 공간이고, 무엇이 먹고 싶다면 언제든지 해 먹을 수도 있고, 준비된 것을 가지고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바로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자신을 맡긴다는 질문의 정답입니다. 당신의 가정이 이와 같아야 하고, 당신의 사업장이 이와 같아야 하고, 당신의 교회가 이와 같아야 합니다. 그러면 당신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은 당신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공급하실 것입니다. 인간관계를 하다 보면 어떤 사람은 이런 말을 합니다. 세상은 믿을 것이 못 되고 믿을 사람도 친구도 교회도 소용없어라고 하면서 무슨 굉장한 것이나 발견한 것처럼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원래부터 세상을 믿고 살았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세상도 형제도 친구도 교회도 소용없어 라는 말은 자신에 대해서 부끄러운 고백입니다. 우리는 부모, 형제, 이웃, 교회를 이용의 대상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그 반대로 거처가 되어야 합니다.